안녕하세요. 여수 낚시꾼 수산입니다. 경매 전에 동영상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늘 무슨 물건이 나왔는지. 어, 오늘 농어 예약이 좀 있었는데 낚시하시는 분들은 한, 한 분도 안 들어오셨네요. 아, 보시면, 아, 뭐 이렇게 하나, 음, 약간 저거 볼락이네요. 약간 고기들밖에 없네요. 붉바리들인데, 예, 좀 너무 쬐깐하고. 아, 쓸만한 거 한 마리도 없네요. 아, 이거 요, 요, 요 지금 네 마리짜리가 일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 저거. 아주 자잘한 녀석들. 이 지금 붉바리들이 왜 많이 나오냐면요, 요 녀석들이 치어방류 사업을 엄청 합니다. 이쪽 남쪽에서 약간 특산물 위주로 이제 좀 하려고 이, 이 녀석들을 치어방류 사업을 이렇게 엄청나게 하는데 또 이렇게 엄청나게 잡아오죠. 이, 다 이 새끼들입니다. 이거 보시면. 이, 뭐 제가 좀 뭐 정부에서 하는 일들, 뭐 해수부에서 하는 일들을 뭐 이러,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모든 어종에 대해서 이제 좀, 음, 금어기를 두고, 이 체장은 사실 체장 미달은 사실 매요 이런 뭐 경매장마다 뭐 바닷가마다 그런 분들을 이제 인건비를 쓰면서 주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예 금어기를 둬야 됩니다. 금어기를. 예, 아예 못 잡게. 예. 그러면 이 작은 것들이나 큰 것들이나 전부 다 못 잡게 되니까, 제가 문어나 뭐 이런 감성돔, 이제 삼치 뭐 이렇게 금어기가 없던 녀석들이 금어기가 생겼잖아요. 그러면서 보니까 확실히 좀, 어, 아무리 요 한 두세 달을 못 잡으니까요. 못 잡으니까 확실히 좀 나오는 게 어획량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요. 확실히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물량들도 많이 되고. 어, 저기 다른 놈이 하나 있네. 요 녀석은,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녀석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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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이 새끼가 요거, 일로 와봐. 요건 좀 틀리죠. 요건 능성어입니다. 요건 능성어. 이렇게 줄 자체가 틀려요. 이렇게 능성어는.
요 녀석들은 이제 붉바리고요. 저 한 마리만 능성어입니다. 예, 요 갯장어도 이제 들어갔죠. 어, 어제 마지막으로 이번 주 내내 안 나오고요. 이제 다음 주 화요일부터 아마 시작될 겁니다. 다시 그렇게 이제 규칙을 정해놨습니다. 며칠부터 일주일 들어오고 일주일 쉬고 일주일 들어오고 일주일 쉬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보통 이제 통발, 통발에는 이렇게 자잘한 고기들이 들어옵니다. 근데 개인 성향상 이런 자잘한 고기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영상에도 잘 안 담으려고 합니다. 네. 거의 패스하는 편이에요. 오늘은 진짜 뭐 고기다운 생선다운 생선이 횟감이죠. 한 마리도 없죠. 어제도 세 분인가 전화 오셨죠. 한 분은 아는 지인이고 두 분은 이제 여수 오신다는 분이신데 주말에 이제 좀 좋은 회를 좀 드시고 싶으시다고, 요즘 맛있는 게 뭐가 있냐고. 근데 사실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왜냐면 지금, 지금 가장 맛있는 녀석들이 농어, 그리고 갯장어, 그리고 붉바리인데, 어, 어제만큼은 농어 나왔지만 이제 어제는 이렇게 안 나오고 어제 전부 다 보냈습니다. 어제 제가 열세 마리 샀는데 열세 마리 전부 다 보냈어요. 어제 농어 사 킬로그램짜리 뭐 이런 거를 한 마리에 거의 뭐 제 느낌에는 만 이천 원, 만 천 몇백 원, 만 이천 원 정도 뛰기 해갖고 열세 마리에서 십오만 원 정도 돈을 벌었네요. 근데 하루 왼종일 작업을 했는데 손님분들은 아주 좋아하셔서 좀 농어가 부족했어요. 근데 제 나름대로는 손님분들, 저희 이제 낚시꾼수산 손님분들을 가끔씩 이벤트식으로 해서 그렇게 거의 노마진으로 농어도 싸게 샀고요. 물량을 많이 샀기 때문에 농어도 싸게 샀고, 좋은 농어를 낚시로 잡은 농어를 싸게 사서 또 아주 막 노마진, 거의 노마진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포장을 제가 숙성지에다가 진공 치고 아이스팩 때려 넣습니다. 저는 아이스팩도 좀 비싼 걸 쓰는데 하나에 오백 원짜리 아이스팩을 씁니다. 그것도 막 한 대여섯 개 때려 넣고, 회를 여름에 이런 땡햇빛에 회를 보내니까 아주 신경 써서 보내기 때문에 거의 마진 없이 보냈다고 쳐도 아주 뭐, 막 문어가 이렇게 죽어나가네요. 더우니까.
아무튼 기분 좋은 마음으로 보내갖고 또 어제 또 당일에 이제 여수분들 이제 갖고 가신 분들도 따로 연락이 왔는데 너무 맛있다고. 제가 봐도 진짜 좋은 녀석들이 있었습니다. 진짜 좋은 농어들이 있어서 사 킬로그램급들이죠. 네. 오늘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이제 뭐 전혀 안 나왔네요. 어제 좀 모자라 갖고 좀 찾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렇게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정말로 자연산은 쓸만한 게 많이 없습니다. 네. 어제 연락 오신 분들한테도 조금 죄송하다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요 정도 어종밖에 없다고 그렇게 설명드렸네요. 오늘은 문어가 조금 나왔죠. 문어 가격이 조금 나, 좀 봤을 때 문어가 물량이 좀 어제보다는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가격만 괜찮으면 조금 받아가고 저렴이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많이 어려울 텐데 최대한 제 마진을 줄이고 저희 이제 낚시꾼수산 손님분들 조금 많이 챙겨드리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문어고, 오늘 섬에서 갖고 오는 것 같은데 저건. 아, 오늘 어촌계에서 들어오는군요. 아, 어촌계에서 오늘 물건이 들어오나 봅니다. 저기 금오도 옆에 섬 연도에서 이제 연도 어촌계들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경매장 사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